네.
저희가 드디어 오만 구독자가 됐습니다.
<laughs>
<laughs> 원장님께서 또 큰 또 대소사가 하나 있으시니까 Q and A 한번 하고 가야겠다.
상왕십리역에 <laughs> 아주 작은 마흔두 평의 진료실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시작이 돼가지고 갑자기 약간 잠정적으로 환자가 많이 없었어요. 그 다음 분들 대만 재벌분, 뭐 레디어스랑 울써마지, 뭐 줄기세포 시술도 엄청 많이 <laughs> 받고 가셨는데요. 오만 명이라는 분들이 저를 아낌없이 응원해 주시고, 그래서 이번에 청담동으로 또 이전도 하기로 결정을 했고. 안녕하세요. 함께 어려지는 시간 동안멘토 김보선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저희가 드디어 오만 구독자가 됐습니다.
<laughs> 네네, 한참 전에 됐죠.
네.
명절 전에 오만이란 숫자 보고 마음속으로는 되게 피디님 생각나더라고요.
사실 또 오만이 되면서 원장님께서 또 큰 또 대소사가 하나 있으시니까 Q and A 한번 하고 가야겠다. 일단 원장님, 오만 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음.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상왕십리역에 <laughs> 아주 작은 마흔두 평의 진료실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시작을 하자마자 한 다섯 달도 안 돼서 코로나가 <laughs> 시작이 돼가지고 갑자기 약간 잠정적으로 환자가 많이 없었어요. 휴업 같은 느낌이었죠. 그때는 하루하루 아 진짜 코로나 걸리면 큰일 난다, 이거 코로나 걸리면 이제 한 달 쉬어야 된다, 그 생각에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진짜 심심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러면 유튜브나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그냥 혼자서 좀 대충대충 만들다가 피디님 만나면서 제가 이제 전국구로 전 세계에서 저를 찾아서 오시는 이렇게 오만 명이라는 분들이 저를 아낌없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희 병원 찾아주시고 이런 것들이 좋은 게 한꺼번에 찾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청담동으로 또 이전도 하기로 결정을 했고 십일월 달 초에 이제 청담동으로 이전을 하게 됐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저를 찾아와 주시는 그 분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감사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제가 원장님 피디로서 원장님 보면서 원장님께서 혼자서 이렇게 병원도 운영하시고 또 정말 globally하게 멀츠사라든지 큰 회사들의 키닥터로서 강연도 나가시고 영국까지 배우러도 가시고 하시는 거 보면서 아 저도 많이 자극을 받고 많이 배우고 있는데 원장님의 성장 동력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음, 아무래도 지난 주말에는 제가 대한미용협회에서 이제 이브 타이탄 키닥터로서 활동했고, 그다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팔월 달에는 런던에서 이제 제가 우리나라 대표해서 레디어스 키닥터로서 이제 시술 서양인들도 했고 그런 것들도 하고 해서 활동이 요즘에 학술적인 행사에서도 많이 이제 지평을 넓히고 있고, 그다음에 전 세계의 분들이 또 저를 찾아와 주시고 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내가 아무도 모르는 조용하게 일하는 사람이 이제는 아닌 건가 보다, 이제서야 저도 조금 느끼게 되는데, 이게 다 아무래도 유튜브 덕분에 <laughs> 제가 또 같이 성장을 한 게 아닌가.
음. 음.
유튜브를 자료를 만들려고 하면은 나름대로는 좀 리서치도 하고 여러분들에게 어느 정도 전문가로서 신뢰도 있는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공부도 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서 환자분들이 많이 찾아와 주시면 임상 경험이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많이 시술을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시술의 술기가 정련되면서 좀 더 더 섬세해지면서 완성도도 높아지고 다운타임도 줄어들고 환자분들의 만족도도 더 많이 올라가고 응대하는 저의 이런 매너 같은 것도 좀 더 좋아지고, 저는 제 성향 자체가 삼성 다니다가 이제 의대에 들어가가지고 저의 포트폴리오가 되게 다른 컨텐츠들로 계속 바뀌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피부 쪽을 저희 포트폴리오가 됐고, 그러면서 유튜버로서도 이제 멀티 잡이 좀 생긴 거죠.
음.
그래서 지금은 그거의 덕분에 또 저의 본업도 많이 성장을 하고 그렇게 된 상황이라서 제 성향 자체가 그냥 안주해서 하나만 이제 편안하게 하고 저의 개인 시간에 휴식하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고 소같이 일하고 열심히 뭔가 계속 다른 거를 꿈꾸면서, 저는 저녁에 잘 때도 어떻게 보톡스를 놓으면, 예를 들어서 헤어라인의 끝단에다 놓으면 이 부분에 이마가 좀 더 더 돌출되어 보이려나, 그 다음에 실루엣 소프트 실의 디자인 같은 경우도 이 귀 뒤에 튀어나온 부분 뒤쪽을 따서 이쪽 부분으로 들어가면 턱선이 좀 더 더 많이 올라가려나, 그쪽 부분의 인대 부분을 자극을 할 수 있으려나, 뭐 예를 들어 최근에 저희 영상 중에 가장 핫한 영상도 인대 강화 주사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인대 부분을 이렇게 올리게 돼서 인대 부분의 디자인도 딱 내가 배운 그 부분 말고 또 다른 데는 어떻게 넣어야 좀 더 더 효과적으로 올릴 수 있는 건가, 그걸로 정말 거상을 할 수 있을 만큼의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을까, 피부 시술하는 거에 정말 제가 흥미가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한 상상하는 거, 그런 것들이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저도 상당히 여러 가지 시도하고 발전하고 그런 걸 행복해하는 성향이다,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 그래서 저도 원장님이랑 유튜브 컨텐츠 하면서 원장님이 준비해주신 컨텐츠를 저도 보고 어 나도 이렇게 어려질 수 있겠다, 동안이 될 수 있겠다, 저도 많이 배우기도 하고 원장님이 정말 준비해주신 컨텐츠가 나한테도 이렇게 도움이 되는데 구독자분들한테도 정말 도움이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원장님 컨텐츠 준비하시는 거 힘드시지 않으시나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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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진짜 매주 영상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것도 우리 영상이 막 대충 그냥 어디서 갖다가 베끼고 이런 영상이 아니죠. <laughs> 그렇다 보니까 이게 약간 창작의 고통이라는 게 이런 건가. 정말 저는 글 쓰는 거를 많이 해본 적이 없는데 제가 다 스크립트 쓴 거거든요.
음, 음,
어떤 작가나 뭐 다른 소속사나 이런 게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체력이 딸리는 거는 물론 중년이다 보니까 체력이 안 좋은 건 마찬가지지만 그것보다는 이제 멘탈이 좀 많이 힘들어지더라고요.
음,
이제 진료 끝나고 나서 밤에 대본을 쓰려고 하면 이번 주에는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라는 이 공허함이 막 밀려오면서 마음이 불편한데 일은 도입을 못하고 뭘 해야 될지 계속 점화하는 시간이 많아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핫한 거 영상 보면 늘 뜨는 시술 있고 검색창에는 조회수 잘 나오는 키워드가 돌아다니고, 저도 저런 거 대충 따라서 해봐야 되나? 아니면 저도 이렇게 자극적으로 막 이렇게 가볼까? 뭐 그런 생각들 많이 했죠. 근데 저 나름대로는 이제 해외 컨퍼런스 자료, 뭐 트렌드 리포트 이런 거 많이 보면서 유용한 정보, 우리 구독자분들 돈 많이 안 쓰면서 효과 볼 수 있는 홈 케어, 그다음에 우리 병원에 왔을 때 호구 안 잡히려고 받을 수 있는 것 중에 정말 진정성 있는 전문가로서의 시야, 이런 것들을 좀 전달을 해보자, 그렇게 어느 순간 방향을 잡았고, 정보의 양 아니면 유혹하는 내용 이런 걸로 그냥 가볍게 덤비는 게 아니라 정말로 제가 진실되게 제가 경험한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멘토로서 이름처럼 그렇게 다가가는 게 결국 저를 속이지 않는 거고 구독자분들에게도 도움되는 거라는 생각에, 유튜브가 힘들지만은 또 양날의 검과 같이 저를 성장하게 되는 원동력의 힘도 갖추고 있더라고요. 사실 제가 시술 추천하는 영상들도 좀 많이 있잖아요. 근데 집에서 홈케어만 원하는 분들은 또 이 내용이 좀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요즘에는 시술도 우리나라가 너무 많이 받기 때문에 제가 그래도 시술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저는 정말 손이 빠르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제가 레디어스는 압도적으로 일 인 원장으로 수많은 임상 경험의 횟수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교과서에 저의 생생한 어떤 술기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게 나와 있지도 않은 살아있는 정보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은 저 혼자 알고 있기보다 제 채널을 찾아주시는 다른 원장님들, 그리고 저에게 시술 받지 않더라도 안티에이징 시술을 고민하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제가 이런 정보를 좀 알려드리면 제가 그래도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피부는 빠르게 바뀌는 유행을 쫓아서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천천히 쌓아가는 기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우리의 메모리는 내가 그때 리쥬란 받았지, 내가 보톡스 언제 받았지 다 사라지고 잊혀지지만, 우리의 피부의 세포와 우리의 피부의 컨디션은 그 모든 기록들을 다 기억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얼굴 시술에 대한 것들, 그런 것들은 그래도 되게 신중하게 접근을 하고 진정성 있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좀 많아지길 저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도 원장님 해주시는 얘기 들으면서 아 진짜 원장님이 그래도 정말 많은 분들한테 어려지는 방법, 동안이 되는 방법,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정말 동안 멘토가 되고 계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원장님이 생각하는 어떤 동안의 가장 중요한 원칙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음. 음, 음, 음. 첫 번째, 과장은 배제한다. 조회수에 연연하지 않는다. 그런 거하고 일맥상통하고, 저는 과학적 근거 그리고 실제 제가 겪은 임상 범위 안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실제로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뭘까, 그게 제가 영상을 만들 때 좀 중요한 기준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어떤 시술을 받았을 때 주름이 사라진다, 그게 아니라 주름이 조금 덜 사라져도 자연스럽고 좀 예쁘고 아름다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티가 많이 안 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티가 많이 안 나는 변화가 결과적으로는 장기적으로 만족을 가져오는 거고요. 그 다음으로는 꾸준함의 미학. 한 번에 막 거상해서 얼굴을 확 갈아엎는다, 뭐 그런 <laughs> 거는 제 컨셉하고는 너무 극적인 거고요. 저는 한 번의 극적인 변화보다는 계획된 개선의 곡선을 추구하는 편이에요. 완만하게 그래도 지속적으로 우상향으로 계속 점점 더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데, 어느 순간 처음 스타트 할 때보다 이, 삼 년 뒤에 저한테 관리를 받았을 때 원장님 저 엄청 피부가 많이 좋아졌어요, 이런 얘기를 듣거든요. 그랬을 때 내가 했던 치료가 그래도 옳았구나, 그래도 제대로 된 방향이었구나, 그런 생각을 해서 저는 좋았는데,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제 철학처럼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더라도 차분하게 점점 더 좋은 방향으로 가서 결과적으로는 다른 사람들보다 갭 차이가 나게 예쁘거나 어려지거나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 건강해 보이는 그런 상태로 가는 방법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하고 많이 준비하도록 할게요.
이제 원장님 청담동에 가시면 한국을 대표하는 미용을 이끄시는 의사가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데, 청담동으로 왜 이전하시는지.
아유. 아, 이 질문 진짜 많이 <laughs> 받은 것 같아요. 로컬 분들까지는 제가 잘 커버를 했는데 <laughs> 과테말라, 베네수엘라, 뭐 두바이 이런 데서 오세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는 너무 대기 많이 하시고 공간이 너무 좁으시고 불편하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들리고, 그게 계속 지속적으로 되니까 이분들에게 좀 우리가 충분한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지를 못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물리적으로 좀 더 더 큰 공간이 필요하고 좀 더 더 많은 베드가 필요하고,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전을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사실 제가 원장님 청담 이전하시는 거 준비하는 거 보면서 원장님 도대체 언제 쉬지? 원장님 도대체 어떻게 힐링하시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원장님 평소에 어떤 거 하시면서 좀 힐링하시나요?
저도 사실은 정말 일만 하다가 죽겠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느 순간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일이라도 이거에 너무 하니까 제가 약간은 삭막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음악을 전공하고 싶었었거든요.
음.
그래서 뒤늦게 제가 삼성 다닐 때 이십 대 때 아마추어 오케스트라에서 첼리스트로 한 이 년 정도 활동을 했었고요. 그래서 음악에 대한 간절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성악을 배워요. 그래서 성악으로 또 무대도 올랐었고 솔로로 데뷔를 했었습니다.
음.
그다음에 평소에는 제가 조금 근육 운동보다는 유연하니까 필라테스 이런 거는 또 잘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필라테스 일주일에 두 번 정도 꾸준히 하고 있고, 가끔씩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아무리 의사지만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그런 직업군에 속하다 보니까 제가 약간 미술이나 음악이나 예술이나 이런 쪽을 워낙 좋아해요. 인테리어, 근데 건축물 보는 거, 그런 것도 자연에 대한 거, 경관을 보면서 힐링하는 거. 자연을 보고 오면 되게 힐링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갤러리 같은 것도 되게 많이 다니고, 안도 다다오 건축물들 그런 것만 지역별로 해서 돌아다니는 것도 좋아하고요. 지난 팔월 달에 영국 갔을 때도 무려 여덟 점의 그림도 갤러리에서 보고 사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나중에 이전할 때 기회가 되면 공간에도 좀 이렇게 전시를 해서 우리 찾아와주시는 분들이랑 같이 또 감상도 해보고 그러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뭐 예술과 자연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저번에 삼만 영상 찍었을 때도 외국부터 뭐 한국까지 정말 다양한 고객분들 좀 기억에 남는 환자분들 얘기를 해주셨는데, 또 오만까지 오면서 또 기억에 남는 환자분들도 계실까요?
음. 육십 대 잠원동 분이신데 노메이크업으로 다니신다는 분.
Radiesse 받으시고 이제 피부 자신감이 생기셔가지고 화장 안 해도 자신감 있으시다 뭐 이런 얘기 들었을 때, 그리고 no makeup인데 그 나이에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음,
그래서 어, 이거 상징적이다, 기억을 해두고 싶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제가 많이 겪어보지 못했던 생소한 나라에서 오신 분들이 있어요. 저희가 마케팅 한 번 한 적이 없는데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오셨냐 그랬더니 유튜브 보고 오셨대요. <laughs> 베네수엘라 분은 심지어 베네수엘라에 사시다가 미국으로 이제 이주를 하셔가지고 뭐 오백만 구독자 가지신 유튜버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저한테 온다 하고 Radiesse 받으셨거든요.
음,
구독자분들이 라방할 때 얼굴 한 것 같다, 뭐 했냐 막 이렇게 물어봤대요.
음,
그래서 저한테 다시 오셨더라고요.
음,
재방문해서 어떤 시술 받았는지 종이에 적어달라 그렇게 <laughs> 얘기하셨던 분이 계시고 너무 아름다우신 분이셔서 기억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 분들 대만 재벌분 이제 모녀간에 오셔가지고 저한테 시술을 <laughs> 받으셨는데 뭐 Radisse랑 웃서마지 뭐 줄기세포 시술도 엄청 많이 <laughs> 받고 가셨는데요. 이런 시술 처음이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저를 무한 신뢰를 해주신 데 대해서 제가 너무 감사하게 느꼈고, 또 다른 부분은 아픈데 이 아픔은 뭔가를 내가 얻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다. 그 얘기를 이제 한국어로 통역을 해서 들었는데 되게 이 아픔에 대해서 의연하게 대처하는 저 마음가짐, 그런 자세가 역시 대부호답다 뭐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인천에 계신 분 눈밑 지방 제거하러, 수술은 너무 무서워서 저한테 눈밑 지방 이노플러스로 제거하러 오셨던 분이 있는데 그분이 명리학 하시는 분이세요. 근데 효과도 좋으셨고 마음씨가 너무 좋으시고 또 제 얼굴 딱 보더니 너무 관상이 좋다, 앞으로 잘 될 거다 뭐 이런 얘기들, 좋은 피드백을 많이 해주셔서 제가 또 그런 얘기 들으면 또 기억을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런 재미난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고 이미 저 영상을 많이 보고 오시기 때문에 저를 보시면 되게 반가워하시고 이미 저랑 친구가 돼서 오세요. 그래서 제가 더 이제 친근함을 저도 같이 느껴드리고 같이 이야기 들어드리고 그 사람의 스토리까지 좀 듣게 되면서 시술을 하면서 좀 더 더 같이 소통도 하고 그러면서 좀 더 더 친근한 그런 관계를 형성을 하면서 참 유튜브가 국경도 넘고 마음의 어떤 경계도 허무는 그런 신뢰의 언어를 구축을 해준 어떤 툴이고 저한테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안멘토 김보선 이 채널은 저 혼자 만든 채널은 아니고 여러분들의 질문과 댓글이 만든 우리의 기록입니다. 다음에 십만이 되는 날이 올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때까지도 저의 진정성은 멈추지 않을 거고요. 또 새로운 청담 실루엣이라는 공간에서 더 좋은 환경으로 하지만 동일한 마음가짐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 내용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